최근 삼양식품 주가가 이십 퍼센트 이상 급락했습니다. 전날 종가는 백이십사만 사천 원, 오십이 주 신고가 대비 약 이십사 퍼센트 낮은 수준입니다. 하지만 키움증권은 이번 하락을 저가 매수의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박상준 키움증권 연구원은 삼양식품 펀더멘탈은 여전히 튼튼하며 글로벌 수요도 강하다고 분석했습니다. 주가 하락의 이유는 주로 삼 분기 실적 눈높이 소폭 하향과 연말 마케팅 비용 확대에 대한 우려, 그리고 시월 라면 수출 데이터 부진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닭볶음면의 글로벌 수요는 여전히 강세입니다. 중국 수출은 이미 지난해 연간 수출을 초과 달성했고 미국 수출도 관세 우려에도 지난해 대비 크게 증가했습니다. 동남아 수출 역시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으며 유럽 수출은 거래선 정비 영향으로 다소 둔화됐지만 내년 초 정상화될 걸로 전망됩니다. 박 연구원은 라면 수출 데이터가 빠르면 십일월부터 반등하고 월별 수출이 지속 증가하면서 내년 일 분기 이익 성장 모멘텀이 강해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미국 시장에서는 코스트코를 중심으로 주요 채널 입점률이 가파르게 상승, 중국은 춘절 물량 출고, 유럽은 거래선 정비 완료 후 수출 정상화가 예상됩니다. 결국 이번 주가 하락은 일시적 조정일 가능성이 크며 글로벌 불닭볶음면 수요 증가와 충분한 생산 능력, 이천이십칠 년 초 예정된 추가 증설까지 감안하면 장기 성장 모멘텀은 여전히 강력합니다. 이번 주가 하락을 매수 기회로 삼을 시점이라는 분석이 나오는 이유입니다.